하나, 둘, 셋, 넷, quick, quick, slow. 건너서 찍고 차차차. 하나, 둘, 셋, 넷, 차차차. 쿵, 찍고 차차차. 하나, 둘, 셋, 넷, 차차차. 건너서 맞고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천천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잔발은요, 반드시 내세 신호를 바깥으로 주고 나면 언니가 가는 길을 열어야 되기 때문에 비켜주고 슬로우에 손을 내리셔야 돼요. 그 다음에 건너서 찍고 차차차 하고 내가 방향을 틀려면 내추럴 하려면은 미리 하나에 손을 들어주는데 발을 언니 있는 쪽으로 가시면 안 되고, 우리 오빠들이 빨리 돌려고 미리 가시는데요. 그러시면 안 되고 똑같이 하나, 둘에 180도 정확하게 언니들은 일자로 들어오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비켜주고 나면 언니 또 일자로 들어와야 되는데 언니가 미리 몸을 이렇게 틀고 들어가면 안 돼. 셋까지는 전진. 그 다음에 찍고 차차차 아무 신호가 없으면 전진. 차차차 손을 들고 건너가겠다는 신호를 주시고 나면 이렇게 차차차 마무리를 앞에 가서 막으시려면 빨리 비벼주셔야 돼요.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혼자 quick slow 혼자 차 하나, 둘, 셋, 차차차 혼자 차차 하나, 둘, 셋, 넷, 차차차 맞고. 남자 한번 해보세요. 제가 여자예요. 시작. 혼자 quick slow 혼자 차 하나, 둘, 셋, 차차차 혼자 차차 하나, 둘, 셋, 넷, 차차차 맞고. 혼자 quick slow 혼자 차 하나, 둘, 셋, 차차차 혼자 차차 하나, 둘, 셋, 넷, 차차차 맞고.
혼자 quick slow 혼자 차 하나 둘 셋 차차차 혼자 차차 하나 둘 셋 넷 차차차 고 혼자 quick slow 혼자 차 하나 둘 셋 차차차 혼자 차차 하나 둘 셋 넷 차차차 고 혼자 quick slow 혼자 차 하나 둘 셋 차차차 혼자 차차 하나 둘 셋 넷 차차차 고.